아, 아웃입니다. 아, 아웃입니다. 아, 못 넘기면서 득점합니다. 있었는데 아쉽네요. 들어왔습니다. 아, 인인가요? 아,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갑니다. 들리네요. 그리고 체육관이 약간씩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약간씩 들어왔나요? 아, 스매싱. 오, 오. 아, 아웃인가요? 아웃입니다. 와. 그죠. 아, 아깝네요. 아웃인가요? 아, 아웃입니다. 아. 야. 아, 살짝 넘어가고. 아, 걸립니다.
아, 넘어갔습니다. 아, 아웃이네요. 아, 저. 잘 받았어요. hairpin. 아, 푸시. 놓고 다시 백 클리어. 잘 났습니다. 아우. 아, 아깝습니다. hairpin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가 약간 코치님들이 계시는 자리라서. 맞아요, 맞아요. 정말 힘들죠. 체력도 많이 필요. 들어갔습니다. 인입니다. 공 들어갔습니다. 스매싱. 아, 잘 받았어요. 백핸드 클리어. 짧죠? 아, 들어갔습니다. 아, 잘 넘겼어요. 다시, 다시. 높이 뛰었어요, 높이 뛰었어요. 아, 아웃입니다. 정말 여유롭네요, 스트로크들이. 아이고, 아이고. 들어왔어. 아, 아웃 선언됩니다. 아, 체육관 약간씩 진동이 있어요. 제가 떠는 것도 있지만 체육관 진동도 조금 있어서. 아, 잘 들어갔어. 아, 잘 밀었고요. 스매싱. 어우, 와, 그거 봤네. 아, 오, 오, 아, 들어가나요? 아, 들어갑니다. 아, trickshot 걸었는데요? 야, 안 넘어갑니다. 매치 포인트 먼저 땁니다. 광명북고. 아, 속았어요, 속았어요. 지금 푸시에. 아, 들어갑니다. 매치 포인트 따냅니다. 광명북고가 첫 번째 세트 가져갑니다. 아, 방금 제대로 trickshot 걸었어요.